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국회에서 박정희 대통령 시절 만들어진 국회의사당 준공석판 교체를 추진하고 있는 데 대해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의 입장이 담긴 성명서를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명서. 우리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은 최근 국회가 역사적 기록이며 문화유산인 국회의사당 준공석판을 교체하고자 하는 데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회의사당 준공석판은 박정희 대통령 재임 시절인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 십오일 국회의사당 준공을 기념하여 정일권 당시 국회의장 명의로 제작, 국회 본관 후면에 설치된 대한민국 국회의사당 준공기 대리 석판을 의미하며, 국회에서는 본관 후면의 환경 개선을 통해 국회 이미지를 개선하겠다는 명분하에 국회의사당 준공기 석판을 엘이디 전광판으로 교체하기로 하고 이미 지난 오월 일일 국회 본관 후면 엘이디 전광판 제작 및 설치 사업 입찰 공고를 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국회의사당 준공기 교체 추진의 이면에는 석판에 기재된 이 장엄한 의사당은 박정희 대통령의 평화통일에 대한 포부와 민주전당으로서의 웅대한 규모를 갖추려는 영단에 의하여 등 문구 때문인 것으로 언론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를 토대로 우리 재단은 국회의사당 준공기 교체 추진은 문화유산의 파괴이며 한강의 기적으로 대변되는 조국 근대화 사업의 총지휘자이신 박정희 대통령님의 흔적 지우기라는 반역사성을 나타내는 파렴치한 행태라고 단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아가 이런 식으로 시대의 상황에 따라 국가 지도자의 흔적 지우기를 마음대로 일삼는다면 이 땅에서 흔적이 남아있을 국가 지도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깨어있는 선진국 국민들과 국가 지도층은 그 나라의 지도자를 평가할 때 반드시 현재의 상황이 아닌 당시 시대성을 기준으로 삼는다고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평가 또한 치적을 중심으로 당시 경제 실상을 비롯 정치 상황, 남북관계, 국제정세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할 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그렇지 않고 맹목적으로 박정희 대통령을 폄훼하고 매도하고 흔적 지우기에 혈안이 된 자세로 일관하는 세력들은 그들 또한 멀지 않은 미래에 똑같은 악순환의 고리에서 결코 자유롭지 못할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과 혼이 담긴 경부고속도로를 비롯 새마을운동, 중화공업화, 산업단지 건립, 수출 증진, 자주국방, 과학기술, 의료보험, 각종 댐 발전소 건설을 통한 전력난 해소, 산림 녹화 등 우리 일상 전체를 아우르는 영역 속에 살아가면서 그 혜택을 평생 누리는 가운데 박정희를 부정하는 이율배반과 자기부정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스스로 부끄러움과 수치스러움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번 국회의사당 준공석판 교체의 경우에 있어서도 박정희 대통령이 그렇게도 싫으면 차라리 국회의사당을 허물고 다시 짓는 결정이 낫지, 대통령님의 정신이 깃든 의사당 건물은 버젓이 있는데 준공석판 하나 없앤다고 박정희가 지워지겠는가 하는 것이 우리 재단의 입장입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 재단에서는 박정희 대통령 탄신 백 주년 기념 우표 발행 취소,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 내 박정희 동상 건립 불허, 서울 중구 내 박정희 기념공원 공사 수년째 중단 등 박정희 흔적 지우기 획책이 지속되고 있는 데 대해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대내외에 천명하는 바입니다. 박정희 흔적 지우기는 실정법적으로는 전직 대통령 예우에 관한 법률 정신에 위반하는 것이며, 대한민국 현대사적으로는 소위 남이 흘린 땀으로 빵을 얻은 자들이 자기 배가 부르니 이제는 땀 흘린 주역들을 매도하고 자신들이 주인 행세를 하겠다는 무도한 탐욕이며 역사에 대한 죄악입니다. 이 땅의 역사, 대한민국 역사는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있는 그대로 보존되어야 합니다. 거짓의 손바닥으로 진실의 햇빛을 결코 가릴 수는 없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평소 철학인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순천의 진리에 맞서 세상의 이치와 하늘의 뜻을 거스르는 역천의 역사를 만들고자 하는 세력들이 있다면 자유 대한민국 역사와 이 땅의 주인인 애국 국민들의 준엄한 심판을 결코 피해갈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재단은 국회의사당 준공석판 교체는 즉각 취소되어야 할 것이며 앞으로 이와 유사한 행태가 반복된다면 애국 국민들과 함께 박정희 흔적 지우기 저지운동의 일환으로 강력히 대응해 나갈 것임을 명백히 밝히는 바입니다.